오늘 말씀은요, 크리스마스 설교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목자들이 처한 그곳, 상황이 별로 안 좋겠죠? 네, 직업 중에서도 별로 좋은 직업 아니었고 환경도 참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곳으로 오셨습니다. 그렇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흔히들 말하기를 좋은 교회, 좋은 환경, 성스러운 사역, 하여튼 거룩자 좋아해요. 성가대. 그렇게 하는데 주님께서 정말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런 걸까? 아니에요. 정말 주님 보시기에 우리가 보기에 거룩한 것 같지 않는 그곳에 주님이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기에 거룩한 사람 같지 않은 그런 우리들의 무리 중에 주님께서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제 꼬라지를 봐도 그렇습니다. 제가 어떻게 성스러운 교육자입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런 거룩하지 못하고 대단하지 못한 곳에 임해 주시고 이런 사람을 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새삼스러운 이론은 아니고 종교개혁의 개혁자 루터라는 사람이 그랬죠. 많은 제사장설. 그 당시에도 혁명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제사장인데 저 성당에 있는 신부만 제사장이 아니다. 그 얘기를 했거든요. 뿐만 아니라 루터는 또 모든 직업은 소명이라 그랬습니다. 제가 하는 말은 아니고 다 아시는 말씀일 겁니다. 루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 부름받은 것을 소명이라 그랬죠. 근데 직업은 또 뭐냐? 그것도 역시 똑같은 단어 콜링이라는 단어를 써서 역시 직업이라 그랬습니다. 성당 안에 있는 신부만 거룩한 직업이 아니고 성당 바깥에서 세속에서 일하는 사람, 청소해도 좋고 장사해도 좋고 군인이라도 일해도 좋고 그런 건 관계없이 우리 모두는 주님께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거룩한 직업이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요즘 문제는 옛날 500년 전에도 루터 당시에도 너무 구별해서 문제였습니다만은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죄종이라고 대단한 것처럼 얘기하시는 분도 없지 않는데 사실 저도 죄종입니다. 그렇죠? 근데 제 속을 들여다보니까 별거 안 들어가요. 저도 제 속에도 뭐가 그리 달라요? 뭐가 깨끗해요? 뭐가 거룩해요? 똑같이요. 마누라가 섭섭하게 해주면 그냥 섭섭하고요. 어쩌다 매력적인 여자가 눈앞에 나타나면 나도 모르게 눈동자가 흔들리고요. 뭐가 달라요? 그리고 날 칭찬해주면요, 좋아하고. 그러잖아요. 나를 무시하면 굉장히 기분 나쁘고 뭐가 다르냐고요. 예수 믿고 처음 구원받으면 나 구원받았네 하고 아까 기뻐 춤을 추고 그런 거 그래도 말씀하신 분도 있지만 그래야죠. 네, 구원받아서는 깡충깡충 추면서 기뻐 뛰며 주를 찬양하고 그래야죠. 나 구원받았네. 오늘 우리 구원받았네. 그 기뻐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등신이지 그게 뭐예요? 구원받았다는데도 점점 이래. 나 사명됐네. 아, 그 등신이라 그래요. 그런 거 가지고. 기쁘면 기쁘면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별다른 사람도 아닌데 저를 불러주시고 사명자로 사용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일할 곳은 어디입니까? 솔직히 말해봅시다. 교회입니까? 저 세상입니까? 그렇죠? 교회가 아니에요. 우리의 일터는 바깥입니다. 바깥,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들 가정이에요. 두 번째는 우리들의 직장, 사업장, 그리고 학교, 그 밖에 등등 우리들의 일터, 거기가 우리들의 사역자예요. 누가 교회 와서 사역하래요? 교회에서는 예배드리는 것이고 구원받은 성도들 모여서 함께 교제하는 것이죠. 우리들이 기도하면 응답받았다 그러죠? 그런데 기도했더니 응답받았대. 그 응답 어디에서 이루어지나요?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거 봤어요? 다 우리들의 삶의 가정에서 응답 떨어져서 가정이 변화되고, 직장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직장 생활이 이렇게 되고, 내 사업장에 기도가 응답됐더니 이렇게 변하고, 그 얘기 안 해요? 바깥입니다. 우리들의 사회, 내가 열심히 내 한 몸이 예레미야가 되어서 이렇게 죽게 살기로 기도했더니, 아, 우리나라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그래요. 우리들의 일터는 교회 안이 아니라 바깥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사람이 아니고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요. 모세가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께 소명을 받았잖아요. 야, 모세야, 오지 마. 그리고 내 서 있는 곳에서 신을 벗어라. 그랬죠? 이유는 뭐라고? 아, 그 땅이 거룩한 땅이래요. 성경 읽어보셔서 알지만 그 땅이 거룩한 땅이에요? 먼지만 풀풀 나는 미디안 광야, 호렙산 그 기슭인데 거기가 뭐가 거룩해요? 요즘은 그래서 거기서 기도제단 한번 쌓아본 것입니까? 거기서 찬양 집회했어요? 부흥 집회 한 번 했냐고요? 버려진 땅, 미디안 땅, 저 먼지 풀풀 나는 그런 땅이에요. 그게 뭐가 거룩해? 아니, 절대 아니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곳이 거룩한 땅이라. 신을 벗어. 왜? 이유가 없지 않죠. 거룩한 사명을 받은 모세가 있는 곳이니까 거룩한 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거룩한 땅이, 아, 성당은 거룩하고 600년 전 사람은 그랬다니까. 성당이니까 거룩하고 이 세속에 있는 사람은 속되고 이랬다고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도 모세 보고 부를 때 너의 사명은 저 이집트에서 고통받고 있는 내 동포 히브리 민족을 구원해내라는 거지, 거룩한 성전에서 매일 하나님 앞에 제사드리고 그거 아니죠. 분명히 아니죠. 고통받고 울고 있고 울부짖고 있는 그 내 동포를 가서 거기 가라는 거예요. 거기 가라는 거예요. 그게 거룩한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많이들 좀 착각을 하는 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랬어요. 솔직한 말로. 저도 그래요. 하나님의 거룩한 종이 되면 참 세상에 그런 꼴 안 보고 참 주의 종들하고 거룩한 교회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일하고 살게 되니까 얼마나 좋을까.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아니에요. 분명히 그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거룩한 성전이 따로 없어요. 우리 있는 것이 거룩합니다. 성경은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 자신이 거룩한 곳이래요. 저 이단 아닙니다. 고린도전서에 분명히 써 있어요. 내 몸이 거룩한 성전이라고 했죠. 분명히. 왜? 내가 거룩해서가 아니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거룩한 거죠. 우리는 거룩의 개념을 좀 그렇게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교회 안과 밖에 우리들의 모습이 또 같아야 돼요. 교회 안에서는 거룩한 집사님이시고 참 신앙생활을 잘하시는 분인데 회사에 가서도 과연 그럴까? 가정에 가서도 그 집사님 부부가 과연 가정에서도 그런 생각을 하실까? 아니, 훌륭한 장로님이시죠. 교회 안에서는. 그런 분 중에 또 사장님도 꽤 계세요. 뭐 장로님 좀 되시면 사장님도 많이 계십니다. 그 사장님이 정말 자기 회사에나 자기 사업장에서도 그렇게 훌륭한 장로님이실까요? 물론 그렇죠. 당연히 그러실 거예요. 근데 개 중에는 악덕 기업주가 있다고요. 교회 안에서는 거룩한 신령한 장로님이신데 바깥에서 자기 회사의 종업원들한테는 요즘 몰라서 갑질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갑질이 난 회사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요즘은 그 교회 안에도 있는 것 같아. 교회 안에도. 그러니까 우리들의 이 거룩한 개념이 나와 남, 그리고 교회와 교회 밖, 또 직업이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어디서나 장소를 따를 것이고 교회 안이나 바깥이나 우리들이 머물고 있고 사역한 그것, 사역이라니까 또 거룩한 사역만 생각하시죠? 아니요, 세상 직업.
아, 경찰관은 그 경찰 직무 잘하는 게 그게 거룩한 사역이라니까요. 장사하시는 분은 그게 거룩한 사역인 줄로 믿습니다. 단 마음에 그리스도를 품으시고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셔야지, 나는 장사꾼이니까 돈만 악착 벌겠다, 폭리래도 좋고, 네, 아주 건강에 나쁜 비건강식품도 팔아서 돈 벌고 좋다, 그런 뜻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때 그게 거룩한 사역이에요. 꼭 집사장로 목사 아니더라도요, 권사님이 아니시더라도 우리 항상 우리는 주님께서도 그 목장에 목도들에게 <laughs> 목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처럼 항상 우리들이 처한 곳이 거룩한 곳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